네, 에이치디보다 네 배 선명한 초고화질 유에이치디 상용 서비스를 가장 먼저 시작하는 이 케이블 티비는 이 사물 인터넷과 또 스마트 서비스를 결합해 미래 미디어의 주역으로 자리매김할 것으로 보입니다. 이어서 이성규 기자가 전해드립니다.
태블릿 피씨에서 동영상을 재생합니다. 화면 속 동영상을 손가락으로 터치한 뒤 위로 밀어 올리자 대형 티비 화면에 똑같은 동영상이 나타납니다. 스마트 기기의 동영상을 티비에서도 그대로 볼 수 있는 미러 서비스입니다.
미러링이라고 하는 거는 사람들은 터치감에 익숙해져 있기 때문에 티비를 터치하고 싶어 하거든요. 그러면 터치가 안 되는 티비에선 아니고 저희는 개인 단말에서 세컨 스크린에서 터치를 이용하여 티비를 간단히 조작할 수 있는 기술을 얘기하고 있습니다.
티비를 보면서 자전거를 타면 티비 화면에 자전거의 속도와 이동거리, 칼로리 소모량 등이 나타납니다. 실시간으로 혈압을 측정할 수 있을 뿐만 아니라 원격 건강 상담도 가능합니다. 우리 집 에너지 관리도 똑똑한 티비가 대신해줍니다. 티비 리모컨을 이용해 선풍기를 작동시키거나 멈출 수도 있습니다.
이제는 스마트 셋탑박스에 웹 브라우저라는 기능이 탑재되어 있어서 리모컨으로 조명을 제어하거나 전력을 컨트롤할 수 있는 스마트 에너지 시대가 이제 다가오고 있다고 볼 수 있습니다.
스마트 라이프를 목표로 기존 티비에 사물 인터넷과 스마트 서비스를 접목한 미래형 케이블 티비의 청사진입니다. 티비를 마치 스마트폰처럼 자유자재로 이용할 수 있는 새로운 시대가 도래하는 겁니다. 세계 최초의 케이블 유에이치디 상용 서비스로 새로운 도약을 맞은 케이블 티비 업계. 기존 에이치디보다 네 배 선명한 초고화질을 무기로 스마트 서비스와의 결합을 통해 스마트홈의 주역으로 거듭나고 있습니다. YTN 사이언스 이성규입니다.